Wake up, 탈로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승리의 여신 니케에서 킬로 역을 맡아서 연기한 성우 김하영입니다. 어, 우리 지휘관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 정말 영광이에요. 어, 승리의 여신 니케가 이번에 일 점 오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도 신규 니케 킬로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어, 지휘관님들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네, 킬로는 로봇 탈로스를 조종하는 파일럿인데요. 어, 니케로서의 성능이 뛰어나질 않아서 이미 소속이 여러 번 바뀌었던 그런 친구예요. 어, 그래서인지 뭔가 기본적으로 좀 자신이 없고 또 의존적인 성향이 강해요. 또 어느 곳이든 이렇게 오래 진득하게 머문 적이 없기 때문에 소속감을 간절히 원하고 있지만 또 자신감이 부족하고 필요 이상으로 필사적인 모습 때문에 잘 풀리질 않죠. 우리 킬로를 보면 뭔가 너무 소심해서 혼자 덜덜덜 떨다가도 또 자기 암시처럼 이렇게 다짐도 해나가면서 문제를 풀어나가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힘차게 나아가는, 어, 그런 성장하는 모습을 아마 뿌듯하게 지켜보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킬로를 연기하면서, 어, 다채로운 인격들이 나와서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 우리 킬로가 두려움도 많아서 그렇게 겁내고 또 울다가도 점점 뒤로 가면서는 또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전투 중에 아주 열혈스럽게 소리를 지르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도 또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변화를 확확 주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네, 승리의 여신 니케 일 점 오 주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또 우리 킬로의 멋진 활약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는 절대 백성을 버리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승리의 여신 니케에서 크라운 역을 맡은 성우 허예은입니다. 지휘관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승리의 여신 니케 일 점 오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날에 지휘관 여러분들께 크라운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우리의 왕, 크라운의 활약상을 기대해주세요. 크라운은 누구보다 백성을 먼저 생각하는 이상적인 왕의 정신을 지닌 니케예요. 필그림이라서 아주 강하고요. 그런데 <laughs> 아주 약간 상식이 <laughs> 부족한, 어, 빈틈없이 완벽하고 치밀한 왕이 아니라서 오히려 더 매력적인 니케입니다. 어, 크라운을 연기할 때 어떤 상황에서도 우아함을 잃지 않으려고 좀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백성에게 상냥하게 이야기할 때도 또 적에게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낄 때도 이 크라운은 언제 어디서나 왕으로서 대응을 하거든요.
어, 하지만 가끔씩 말실수를 할 때면 그 우아함이 살짝 벗겨지는 <laughs> 그런 귀여운 반전 매력이 느껴지도록 신경을 써서 연기했습니다. 다시 한번 승리의 여신 니케 일 점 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누구보다 자신의 백성을 사랑하는 우리의 왕 크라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놈! 당장 파이를 데려가거라! 네, 안녕하세요. 승리의 여신 니케에서 차임의 목소리를 맡은 성우 이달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승리의 여신 니케가 벌써 일 점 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아, 차임을 처음 녹음했을 때가 일 주년 때였는데 어느새 반년이 훌쩍 지나다니 이게 다 사랑 주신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려요. 음, 네, 차임은요, 크라운 왕국의 아주 유능한 비서입니다. 이름답게 딸랑딸랑 아주 시끄럽고 요란합니다. <laughs> 언제나 크라운 아가씨를 보좌하기 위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있죠. 묵직한 신념을 가진 것 치고는 굉장히 단순, 발랄, 명랑한 점이 아주 귀여운 캐릭터입니다. 어, 차임은요, 이 밑도 끝도 없는 당당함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처음 대본을 받았을 때 앞부분에 팔십 퍼센트의 지문이 <laughs> 땡땡댄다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녹음을 할 때도 아, 이렇게까지? 싶을 정도로 마음껏 땡땡댈 수 있게 풀어주셔서 스트레스도 좀 풀렸었고요. <laughs> 어, 그리고 차임이 좀 쬐끄맣고 하찮은 편이잖아요. 근데도 어쩜 이렇게 당당하게 강한 니케들한테 큰소리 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이 모든 게 다 왕인 크라운에 대한 천 퍼센트의 믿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 일 점 오 주년! 이게 다 너무나도 사랑해주신 지휘관님들 덕분입니다. 제작진들과 성우들 모두 진심으로 즐겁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십오 주년, 백오십 주년이 될 때까지 재미있게 즐겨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